어, 마이너스 일, 교점 좌표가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는 삼 정도 주면 되겠죠? 어, 그쵸? 그럼 여기는 삼 구고 여기 마이너스 일, 일 이렇게 되네요. 그럼 씨디비의 넓이를 구하려면 높이는 삼이 되죠? 그리고 여기는 모르니까 여기를 a라고 둘까요? 그러면 삼 마이너스 a 곱하기 삼이 equal 걔가 디피오 디피오니까 이렇게죠. 그러면 걔는 어, a가 밑변이고 곱하기 여기를 모르네요. 하지만 알아요. 영, a하고 직선을 방정식을 세우면 삼, 구를 지나는 거니까 삼하고 구 마이너스 a x 플러스 a 이렇게 되죠. 그게 x제곱과의 교점을 구하면 되는 거니까 그러면 걔를 x를 a에 관해서 표현하면 좋겠죠. 삼 엑스 제곱 어, 플러스 a 마이너스 구의 x 마이너스 삼의 이. 그러면은 삼, 삼, a, 일. 그러면은 이렇게 되죠. 그럼 x는 삼 또는 마이너스 삼분의 a라고 할 수 있겠네요. 그럼 길이는 삼분의 a 이렇게 되겠죠. 따라서 구분의 a제곱은 삼 마이너스 a이다. 풀의 마삼 제로 a제 풀 구의 마이 칠 음, 이렇게 되죠. 그러면은 a를 구하는 게 결국 p의 좌표를 구하는 거랑 마찬가지죠. 이에이분의 마구 플러스 팔십일 b제곱 마이너스 사니까 플러스 사 곱하기 이십칠 이렇게 되죠. 그러면 삼의 삼승 곱하기 칠 이렇게 되네요. 당연히 플러스로 들어가야겠죠. 마이너스는 음수니까 마이너스 일하고 사이인지를 확인을 해줘야겠네요. 그쵸? 확인을 해서 구해줘요. 이거예요, 이거.